負けない。
응.
こんにちは、チノです。今日はドーハンの家族と一緒に遊びに行きました。ドーハンのお母さんの畑に行って、ドーハンの家族と美味しい食べ物も食べました。水遊びもして、スイカも取って、本当に楽しくていい時間を過ごしました。どんなことがあったのか、みんなで見に行きましょうか。それでは真夏の涼しげな話、今から始まります。
그러니까 처음에는 연기가 나는데 다 붓고 나면 연기가 오히려 안 나.
원래 처음에 할 때는 연기가 좀 나지. 응.
절로 절로 앉으자 이건.
어.
여기는
우와.
<laughs> 소주 맥주.
우와, 대박이다.
시원해 보이지?
어, 음료수는 없어?
연기 같은 거.
음료수?
어, 아, 여기 바나나 있네. 치노. 치노. 어.
지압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시원해?
응.
치노, 나 봐봐. 우와, 이게 뭐야?
대박이다.
이 수박이 왜 여기 있어?
엄마가.
엄마가 해준 거야?
응.
아. 우와.
우와.
치노, 재밌을 것 같아?
너무 재밌어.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이런 거 너무 좋아?
<laughs>
<laughs> 어, 아, 아. 오씨.
안 타지?
하는데? 붙었어.
아, 그건 맞는데 금방 꺼, 꺼져 이게 자꾸.
그냥 여기다 붙이라. 밑에다, 밑에다. 요 밑에.
잠깐만요.
오.
우와.
요 밑에다 놔, 그냥. 그래.
뜨거 뜨거!
라이트 한번 해줘.
라이터 안 돼, 엄마.
응, 나봐, 나봐.
봐봐.
우와.
오, 역시. 우리 짬밥은 무시 못해. 탄다, 탄다.
우와.
어, 이렇게 하는 거지.
그치. 좋은데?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좀 밝게.
와우.
야, 하지 마. 그거 안 하는 게 나아.
에이, 해요 보여줘야지.
엄마 이거. 응. 엄마 바리스타.
엄마표. 어.
아.
엄마 바리스타네.
엄마 바리스타.
<laughs>
커피 한 잔씩. 응.
시원한 거.
응.
시원하네.
감사합니다.
진아 안 먹어? 커피?
응, 응, 아니?
어, 됐어.
하이. 짠.
짠, 짠.
짠. 소여 짠.
짠.
맛있어?
맛있어.
뭐야, 그거 어디를 놔둬?
앉아보세요. 아니야, 여기 왜, 왜 앉은 척해? 그거 아니야. 물에, 물에 들어가야지.
여기, 여기.
응? 소야, 뿌려, 그냥.
우와!
시원해?
추운데?
어.
아니 왜 귀에 부어?
아, 미안. 야, 동건아. 근데 너 엉덩이에 설사 묻었어.
어? 설사? 설사 왜 먹어?
와봐.
아, 그.
설사 쌌다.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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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계단. 여기 계단으로.
아니, 아니, 이름 먹었어.
우와. 와, 맛있겠다. 왜, 그 물고기 주게?
아니, 물고기 다 잡아서 먹게 내가. 구워서.
어? 병 걸려.
구워 먹는데 병이 왜 걸려?
야, 그러지 마.
뭘?
먹는다고?
어, 물고기.
굳이? 굳이?
아,
아, 그거, 물, 그거를 물고기 준다고?
아니, 물, 이걸로 물고기 잡아서 물고기를 먹는데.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래, 물고기 사줄게.
구워서 먹을게.
생선.
일단 물고기가 많은 곳으로 가야 돼. 흐르는 물과 여기 딱이다. 여기 개 많다. 이렇게 하고 돌로 고정. 한 1시간 뒤에 오면 한 세 마리 있을걸?
확,
네 마리, 다섯 마리?
그래? 한번 이따 한번 확인해보자. 안녕.
안녕.
덥지? 아, 이렇게 누우니까 너무 시원하다.
진짜?
어, 신호도 누워볼래?
저기가 또 시원해.
누우세요.
양.
이렇게 주말에 가족들이랑 노는 거 재밌어?
응, 재밌어.
재밌어? 맛있는 거 먹고 하니까? <laughs> 어.
맛있는 거 먹고 너무 행복해.
행복해?
응.
다행이다.
물, 물놀이?
어.
물놀이도 하고.
어.
여기 엄마の縄張り。엄마だけ대박.
맞아.
あっちはあの人たちの縄張り。
맞아.
대박.
엄마랑 같이 살아도 괜찮아?
괜찮아.
좋아?
너무 좋아.
<laughs>
맨날 같이 수박.
어. 수박 농사 짓고 싶어? <laughs> 재밌어. 치노 진짜 시골 사람이네.
음.
<laughs> 어, 시골 좋아.
시골 좋아.
여기 앉을래? 어차피 엄마 오시니까.
자연?
응.
자연?
자양.
자연? 자연?
자연, 자연.
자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음.
응.
見て。
와, 색깔이 다른데?
아, 싫어.
괜찮아.
목표를 포착했다.
어, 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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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치노 호되게 당했네?
에?
호되게 당했어.
잠깐만.
공격당했어.
負けない。
응. <laughs> 졌어. 치노 절대 못 이기네. 여기 물 많은 데 가서 뿌려버려. 알았지?
負ける。
응, 여기 물 많은 데 있잖아. 동환이가 복수해줘?
해줘.
잡혔다! 한 마리 또 잡혔다.
와. 대박. 아. 재밌어.
<laughs> 물고기 또 잡혔대요.
어, 어디, 어디, 아, 저기?
아, 힘들어.
진짜 크다.
응.
엄청 큰데?
우와.
대박.
응. 커.
근데 왜 한 마리밖에 안 잡혔어?
그거 먹게?
한번 먹어보게. 한 마리밖에 없던데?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물고기 없죠? 없죠? 치노가 못 잡는 거죠? 자, 일 분 안에 물고기 하나 잡으면 슬리퍼 사줄게.
아, 진짜?
어.
여기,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자, 시작!
잠깐만.
지금 삼십.
천천히, 천천히. 야.
<laughs> 없죠? 자, 일 분 정확하게 셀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보여주셔야 돼요.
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면 끝나죠?
아. 음, 맞아.
지금 잘 좀 잡아봐.
아.
<laughs> 진호씨, 일 분 끝! 일 분.
에?
일 분. 일 분 왜 안 돼? 오 분은 안 되지. 오 분은 그냥 잡지.
아니야, 너무 어려워.
아니야, 쉬워.
아니, 안에 떨어진다.
할 수 있어요?
어, 진짜.
아니, 못 하실 것 같은데.
아니, 깨긴 깨는데 빼상한다고.
살살.
하지 마.
쇼 했으면 됐어.
아니, 운동 동작 한다고. 이 똥걸 내가 어떻게 때리나. 저기야.
하지 마.
하나, 둘, 셋.
야, 내 이 깰 자신이 있는데.
형부 빨리 줘.
줘봐, 줘봐, 줘봐. 아니야.
맞아.
주먹으로 한번 깨볼게.
니도 하지 마.
아니, 줘봐. 한 번만 해볼게. 한 번.
하지 마, 좀.
해봐, 해봐.
야, 다친다. 하지 마. 야, 깨져, 깨져.
빼상한다고.
어디 한 번에 깼잖아.
아, 한 방에 깨네.
이 남자야.
와.
와. 조금 드리네. 야, 이게 와 수박
좀 들이갔어? 그러네.
야, 이모보다 한다.
에이, 이모부 못했어요. 했으면.
와, 사각사각하다.
향이 좋대야.
어, 잡은 것 같아.
아니, 아직도 물고기 잡아?
응.
진짜 대단하다.
두 마리 잡았어.
잡았어?
큰 거, 응.
지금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넘은 것 같은데? 그냥 한 시간 동안 두 마리 잡은 거야?
아니, 아니, 엄청 많아요.
아, 오.
큰 거.
우와.
음, 큰 거가 안 잡혀요, 큰 거가.
이게 많이, 음, 아, 이게 작은 건 이렇게 움직이네.
맞아. 잠깐만, 동아.
어, 어.
見せてあげる。
보여줘.
はい。
큰 거 있어?
있어.
잡았어?
아니.
못 잡았어?
응.
어, 잘 좀 잡아봐. 근데 진짜 다 잡았더라.
그래.
아야, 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다 들고 있으면 돼.
아야, 진짜 하지 마.
들고, 오케이. 이렇게 들고 있으면 돼.
개구리 무서워?
응.
왜 도망갈까봐?
응, 맞아.
못 올라와, 못 올라와.
다 잡은 거야?
응.
보여줘. 우와, 이거 뭐 다슬기도 잡았네?
하나, 둘, 셋. 맞아.
이거 자, 이거 한 두 시간 동안 한 거지? <laughs> 잘했어. 잘했어. 진호씨, 물놀이 아주 살벌하게 했네.
응. 맞아.
<laughs> 물 엄청 젖었다.
동건이 이지, 이지메 살자.
음, 이즘에 당했어.
응. 맞아. 동생なのに。 동생なのにいじめされた。
우리 집에 가져갈 거 한 세 개? 네 개? 수박 따자.
そうだ。
어.